아, 노멀하자. 그냥 처음 하면은 베이직이. 어, 야, 근데 넓은데?
아니 그거 하면서 가, 잘 안 돼.
야야야야야. 나 그냥 내 멋대로 가야겠어. 야, 이렇게 빨리 실패할 수가 있는 거야? 너 더러운 건가?
아, 근데 리얼하잖아. 너 봐봐, 땀집 나왔어? 어, 야, 너 목에 봐봐.
나 근데 나 땀 잘 안 나는 체질인 거 알지?
그러니까.
뚝딱.
이게 여름이다.
야, 근데 솔직히 나는 이렇게 땀까지 날 줄은 몰랐어. 그렇게 오두방정 떨었나?
오두방정 떨긴 했지.
솔직히 건성건성했다 생각했네.
저희는 삼계탕 먹으러 가는 중.
가는 중 더워 죽겠다.
지금 몇 도라고?
응.
아, 습하다, 습해.
아, 근데 이십구 도긴 한데 습하긴 하다. 응. 그래서 약간 나는 차라리 날이 더 더운 게 나아. 날씨 쨍쨍하고.
어, 어, 나도.
습하면 아우 너무 더워. 지금 거의 어항이야, 어항. 어, 진짜 아, 충격적이야. 야, 삼계탕까지 찍, 야무지게 찍었는데, 아, 망했다.
보양식.
삼계탕 안 좋아하는데.
아닌데? 나 삼계탕만 먹어.
이거 먹고 오늘 땀 뻘뻘 흘려야 돼.
<laughs> 지금도 충분히 흘러.
야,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웃기게 보이지?
아, 그 영화 이름 뭐지?
아, 진짜 맞추기 하자.
응. 한 글자야, 두 글자야?
한 글자야.
한 글자야?
어? 두 글자? 아니, 한 글자야. 업? 이런 느낌이라니까.
온 아니야?
아, 왜 자꾸 on이라는 거야? 나였으면 내가 감독이면, 내가 감독이었으면 후속작으로 in 낸다.
근데 이응은 맞아.
마지막, 시리즈 마지막 In and Out. 햄버거를 먹었는데 다른 세계에 떨어지는 거지. 아, 왜, 왜?
맛있으셨나봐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광고 들어오겠다, 야.
스킨푸드. Hello.
어, 야, 근데 너무 얼굴 떴다?
아직도 오늘 하루가 안 끝났어요.
당연하죠.
왜냐하면 땀 빼러 찜질방 가면서 땀 흘리고 가는 중. 뭐라는 거야? 땀 빼러 찜질방을 가는 길에도 땀을 흘리는 중.
어, 말 잘한다. 오.
감사합니다.
그럼 찜질방에서 만나요.
안녕. 목도리 도마뱀 컨.
불한증막 갑니다.
목도리 도마뱀 컨.
양머리 해주면 안 돼?
볼게요. 어, 딱 한 잔이려나? 오.
완성.
안녕하세요. 어? 야, 대박! 야, 대박이다. 미쳤다. 야, 어떡해. 야.
완성하는 의미로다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육십육 도인데? 어, 야.
여기가 이거 이 빨리 와. 빨리 빨리. 아, 더워.
어, 어딨어? 아, 뜨거워. 어, 아, 아, 은근 편하네.
응. 아, 더워.
한증막에 와서 이러고 있을 줄이야. 오늘 근데 땀은 제대로 빼긴 하겠다.
지금 꿈꾸는 것 같아.
땀은 제대로 빼겠어.
응. 다 건강해지는 거야.
점핑에 삼계탕에 불한증막까지. 솔직히 이열치열이긴 해.
진짜 기절시켜줘.
나 나간다.
좀만 더 있다.
안 돼. 그리스 로마 신화 봐야 돼.
아,
아, 근데 이 돌을 밟기가 너무 무서운데?
그럼 여기 평생 갇히는 거야.
아, 오반데. 야, 문도 뜨거워?
어, 문 손잡이 뜨거워.
뜨거워?
어. 야, 같이 가자.
친구들아, 나 문 좀 열어주겠어? 밖에 있는 친구들아? 와, 이 돌이 진짜 무서워.
도와줄게. 야, 간다.
하나, 둘, 셋.
야, 엄청 뜨겁다. 야, 엄청 뜨겁다. 야, 엄청 뜨거워.
긴장된다.
뜨거워, 뜨거워. 문 뜨거워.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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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야, 묘하게 양머리도 삐뚤어졌어, 지금. 한, 잔뜩 삐뚤어졌어, 지금.
계란 먹자.
아, 더운데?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머리 깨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가 더 딱딱할까?
괜찮?
이걸로 갈게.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아플 것 같은데?
한 번에 해야 돼, 이거. 한 번에.
야, 너무 딱딱해. 이걸로 할까?
다르냐고, 씨.
아, 얘도 딱딱하네?
<laughs>
아이씨, 안 깨질 것 같은데?
어, 어. 아, 이거 내려놔.
한 판?
한 번 더 해. <laughs> 한 번 더 다. 왔어.
난 네가 뭘 낼지 알 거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 잠깐만. 너 왜 찌냈어?
티가 보였어. <laughs> 보였어.
난 네가 뭐 낼 것 같다 한지 알겠다 했잖아.
어.
네가 아까 빠로 졌지?
몰라, 기억 안 나.
빠로 졌을 거야.
어.
그래서 찌를 낼 것 같은 거야.
어머.
어, 난 묵을 냈지. 통했네?
아, 그러니까, 아, 진짜. 근데 이게 양머리 효과가 있어.
한 판 더 하자. 그럼 한, 그럼 마 한 판 더 기회 줄게. 근데 이번에도 내가 이기면 진짜 할 말 없다.
어, 아, 오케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 왜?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괜찮, 여기 괜찮으실까요?
들어갑니다. <laughs>
오. 어? 야, 이게 더 단단한 건가?
어?
야, 이거 내 머리를 쳐서 멍든 거 아니야?
너, 너.
지금 봐봐. 내 머리를 쳐서 멍든 거 아니야?
하긴 근데 그게 더 딱딱하긴 하지.
왜?
대구.
어디?
대구 아니야?
어, 맞는데? 대구 동구.
야, 대구에서 온 소금입니다.
아싸.
내 손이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
얘를 들고 와.
너 이러니까 가위바위보 지는 거야, 얘.
어, 야, 짜겠다. 좀 짜게 먹어. 왜, 왜, 왜? <laughs> 음. 이거 나름 손잡이를 만들어서 먹네.
당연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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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어머, 야, 야. 껍질 먹으면 안 돼요.
응.
응. 우리 모두 책을 읽어요.
너부터 읽어야 될 듯. 암행어사도 다 읽었어?
안 먹어서 있어.
너 그거 오늘 완독하고 가야 돼.
문 닫지 않나?
이십사 시야 걱정하지 마. 너 여기 완독할 때까지 산.
야, 근데 여기 그 아기, 애기들 만화가 아닌 것 같아. 빈티가 줄줄 흐르잖아. <laughs>
아.
애기들 그 맞아? 유민이와 현진이.
넌 결국 가만히 있네? 야, 가방, 가방 끝만 도여, 부여잡고 있는 게 열받아. 결국 소리치는 건 나야.
나 애견이잖아. 너 대토고.
깨갱이라니까, 깨갱.
일어나, 불한증막 가게.
안녕. 땀 좀 많이 뺐겠네, 그래도. 어, 여기가 더 고급지네?
아,
여기는 이런 매트도 있다, 얘가. 여기는 황토방.
생각보다 할만하지?
여름에 땀을 빼겠다고 이러고 있는지 원. 뜨거워도 정신력으로 이겨내세요, 지금.
내기하자.
먼저 나간 사람? 나 그럼 이- 여기서 죽을 거야. 나 내기 걸리면 나 목숨 걸고 해.
아까 점핑이나 그렇게 하지 그랬어.
나 그냥 내 멋대로 가야겠어. 자기 자포죠. 그러니까 안 될 건지 되는지를 좀 판단을 하는 거지. 안 될 나무는 건드리지도 않는 거야. 맞아요. 핑계예요. 자니, 엔시티 자니.
야, 영상 편지 한번 하자, 자니한테. 수키즈 채널에 나와주면 안 돼?
자니, 이런 나라도 괜찮겠어? 비록 넌 나보다 키도 크고 얼굴도 잘났고 돈도 훨씬 많을 테고 미래도 창창하고 지금 이미 가진 것도 많겠지만
자니가 그러려고 열심히 산 게 아닐 텐데.
이런 난 어때? 우리 함께 할래?
진짜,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 써도 돼?
진짜 미안합니다.
이거 써도 돼?
시즈니 미안해요. 어떤 분들이 들어오시려다가 저희를 보고 돌아 나갔거든요. 이거 어떤 의미로 받아들여야 되는지. 왜지? 아, 나도 좀 많이 나네.
응.
그래도 땀 좀 났어. 아, 근데 잘 안 보이, 예, 잘, 잘 안 보인다, 근데. 뿌이. 저희는 찜질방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는 중.
아이스크림 구매완.
토마, 토마! <laughs> 토마, 토마!
띠로리.
야, 너였으면 먹는다, 안 먹는다?
나였으면 먹지. 짠.
짠! 아! <laughs> 짠! 이게 여름이지, 여름이야.
응.
이거 낭만이야, 낭만.
응.
이게 뭐야? 청춘이야, 청춘. 이게 뭐야? 젊음이야, 젊음. 이게 뭐야?
음.
아, 그네 타면 좀 시원해.
안 들어가겠지? 어머, 어머, 어머. 야, 좋다. 야, 좋다.
예! 어머.
하나, 둘, 셋. 잘 놀다 갑니다.
네, 또 방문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이열치열 끝났어요. 다음에 재도전?
이한치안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